안녕하세요. 동네수의사입니다. 오늘은 반려동물 보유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아직 시행된 건 아니고 정부에서 고려 중이라고 해서 저도 관련 뉴스를 찾아보니까 아직 구체적으로 나타난 건 없는데, 일단 수의사로서의 제 개인적인 의견을 한번 말씀드릴까 합니다. 어, 반려동물을 키운다고 해서 갑자기 무조건 세금만 부과하게 되면 반려동물을 키우는 보호자들의 반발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일단 반려동물이 등록이 돼 있어서 개체 식별이 돼야 세금을 거둘 수 있을 거고요. 세대조사가 이루어져야 되거나 아니면 보호자가 자진해서 그 신고를 해야 되는데, 동물 등록 번호가 있는 애들이 이제 세금을 내게 되면은 혜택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사람 보험처럼 내가 주민등록번호가 있고 월에 일정한 국민연금이나 그 사대보험비를 내면 의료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동물병원에도 급여, 비급여 항목을 만들어서 전체적인 진료비는 아니더라도 세금을 내는 사람에 한해서 혜택을 주는 거예요. 세금의 명목으로 걷기는 하지만 그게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의 어떤 공적 자금으로 돼서 국민연금처럼 그런 반려동물의 어떤 공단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예산을 관리를 하면서 어 만약에 동물병원에서 특정 어떤 항목에 대해서 지원을 해주고 그 수가만큼의 돈을 동물병원에 지급을 하게 되면 이제 의사들처럼 저희가 진료를 볼 때도 보호자가 진료비 부담을 좀 덜 느끼게 되고, 그리고 어떤 금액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면 혜택을 받고 또 나머지 금액은 사람 실비보험처럼 내가 추가적으로 보험을 들어서 이쪽 부분을 받게 하면 되잖아요. 유기하는 사람들의 가장 많은 핑계가 병원비가 비싸다, 아니면 뭐 키우는 양육비 때문에 내가 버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거를 차단을 하려면은 세금을 걷어서 그 공적 자금을 활용을 해서 진료비를 차감을 해주는 방법을 써야 되고요. 세금을 걷는 명목에 뭐 유기견이 많이 늘어나고 있으니까 유기견 보호소를 관리하는 공적 자금이 필요하니까 거기에 쓴다고 하면은 그게 꼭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들의 책임인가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미 못 키우겠다고 유기한 사람들은 세금을 안 낼 거란 말이죠.
근데 지금 잘 키우고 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의 잘못까지 어떤 책임을 져야 된다는 논리는 좀 아닌 것 같고, 그런 공적 자금을 조성을 해서 뭐 그런 부분에 보태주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세금을 걷더라도 어떤 명목이 유기동물을 위해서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들이 돈을 내야 된다, 그런 식으로 하면은 좀 납득이 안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게 내 책임이 아니기 때문에 그 어떤 사회적인 책임이죠. 내가 세금을 냈을 때 국가에서 관리를 해서 그만큼의 진료비 혜택이라든지 어떤 뭐 바우처라든지 그런 혜택이 있다고 하면은 그 금액이 조금 들더라도 아마 흔쾌히 낼 거고요. 아마 그렇게까지 하는 나라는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 의료보험 제도가 잘 돼 있으니까 그걸 활용을 해서 사람처럼 어떤 정보를 관리를 해서 세금을 잘 내는 사람에 한해서만 혜택을 준다고 하면은 대부분 사람들이 아, 세금을 내는 게 더 낫겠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 명목은 세금이지만 이제 의료보험비를 우리가 사람이 꼬박꼬박 매달 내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공적 자금을 조성을 해서 모든 동물병원에 갔을 때 어떤 특정 항목에 대해서는 혜택을 받을 수 있게만 하면은 아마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저랑 의견이 다 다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 의견에 대해서 비판보다는 자기가 의견이 다르다고 하면은 밑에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누군가 이제 제 영상을 보고 밑에 달린 많은 댓글을 보면서 어떤 정책을 입안하실 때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의사긴 하지만 저도 반려동물을 키우는 입장에서 굳이 세금을 내고 싶진 않고요. 근데 내야 된다면 그만큼의 명목과 어떤 혜택이 필요하다. 그렇게 해서 세금을 걷어야지, 무조건 갑자기 강아지 고양이 키우니까 세금을 내라고 하면은 오히려 더 어떤 폐해가 늘어날 수도 있고, 그러면 더 많은 사회적인 자금이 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신중히 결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